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다아라사주TV에 들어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사주풀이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하시는 일마다 소원성취 없어서 오늘 또 소승이 임인년 신수풀이를 태어난 일주와 임인년을 대조하여 육십갑자 일주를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갑인일에 태어나신 남녀 모든 분을 임인년과 대조하여 한 해의 신수풀이를 명쾌하게 설명드리오니 자세히 들으시고 나쁜 것은 필히 조심하시고 좋은 것은 더욱더 기쁜 일로 승화시켜 모두 다 즐거운 임인년 한 해가 되시길 발원하면서 사주 원국을 보면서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연월일시를 써놨네요. 연주는 조상궁이요, 월주는 부모 형제궁이요, 요 일주는 나의 궁이요, 요 시주는 자식의 궁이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일주는 천간은 남자라면 남자의 집이요, 요 지지는 처의 집이요, 여자는 여자의 집이요, 여기는 지지는 남편의 집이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또 틀림이 없습니다. 모든 사주풀이를 하기 위해서는 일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또 틀림이 없습니다. 모든 사주풀이는 일간을 중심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요 일간이 없이는 사주풀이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나로부터, 일간인 나로부터 상생과 상극과 육친성을 구하기 때문에 요 일간이 없는 사주풀이는 불가능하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모든 사주는 일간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요 사주 원국 내에서, 즉 사주 내에서 예를 들어서 이게 갑목이라면 갑목이 살 수 있는 여건이 잘 되느냐, 그것을 우리는 한남조습이라 합니다. 그래서 조후가 잘 되어 있는가 없는가를 또 가릴 줄도 알아야 되고, 요 갑목이 예를 들어서 이 갑목이라는 사람이 신강한 사람이 되었느냐 신약한 사람이냐 되었냐를 우리는 또 구분을 해야만이 사주풀이가 원만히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중요한 일간을 빼놓고서 사주풀이를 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고 힘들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많은 유튜브에서 즉 내년이 임인년이 되다 보니까 많은 역학인 선생님들께서 연주 띠와 내년 임인 세운과의 대조를 해가지고 한 해의 신수풀이를 많이 올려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물론 재미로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일간을 보지 않고 연주와 요 세운을 보고 그 해에 좋고 나쁨을 운수풀이를 한다는 것은 역시 불가능하다. 그것은 그분들의 말장난에 불과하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러냐 하면은 요 띠와 요 세운과의 요 풀이는 즉 나 일간과는 상관이 없는 해설에 불과하기 때문에 나하고는 관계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만에 하나 그러한 그 유튜브에서 무슨 띠가 내년에 좋다 하여 어디에 투자를 해가지고 낭패를 보는 일이 없도록 주의를 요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왜 그러냐 하면은 이렇게 일간으로부터 내년 세운이 들어오는 요 오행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냐, 좋은 역할을 하느냐, 나쁜 역할을 하냐에 따라서 한 해 운수가 달라지는 것이지 연주를 보고 한 해 운수를 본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렇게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틀림이 없는 것입니다. 만에 하나 그분들이 설명하시는 말씀을 듣고 좋다 하여 투자를 해가지고 큰 낭패를 보는 일이 없도록 여러분이 주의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또 제가 이렇게 갑인 일조를 설명하기에 앞서 모든 역학서에서 이렇게 지지에 갑목이 이렇게 이제 인목이 있으면은 즉 지장간을 다 역학 선생님들도 설명하시고 역학서도 설명하시죠. 그런데 이렇게 천간의 지장간을 설명하시는 분은 없습니다. 저는 어떠한 인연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천간의 지장간법을 알게 되어 사주풀이를 할 때 아주 요 지장간을 매우 중요시해서 사주를 푼다는 것입니다. 즉, 요 지장간을 사람을 움직이는 마음이란 놈으로 표현하고요. 요것을 사람의 몸으로 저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동하면은 이 몸도 움직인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갑목의 지장간에 이렇게 갑병무가 있는데 요것이 그렇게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좀 이따 이제 설명드리겠지만은 예를 들어서 어떠한 그 남자가 갑인일에 태어난 남자가 내년에 임인년과 한번 그 세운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갑인년에 태어난 남자분께서 즉 나와 같은 비견 겁재가 있고 편인인수가 있으면은 이 사주를 많이 있으면은 요 갑목은 아주 신강한 사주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신강한 사주가 되어 있는데 만에 하나 이렇게 이제 세운이 왔어요. 임인세운이 와서 이렇게 이제 임수도 수생목 해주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요. 요 인목이나 갑목이나 똑같습니다. 자, 인목이 천간하면 갑목이요, 갑목이 지지로면 인목이 되기 때문에 나와 같은 비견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서 신강한 사주에는 결코 내년 임인년이 도움이 되지 않는 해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고 보면은 이렇게 신강한 사주가 이렇게 이제 편인 비견이 들어와서 내가 더욱더 힘든 한 해가 된다 이 말이겠죠. 자, 그러면 이 편인이 육친성을 보면 되겠죠. 해설을. 자, 육친은 자, 어머니에도 해당되고 어머니 형제, 문서, 계약, 매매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어머니나 어머니 형제로부터 내가 힘든 입장에 처할 수도 있고요. 문서, 계약, 매매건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 봄이 맞고요. 또 웃사람으로부터 내가 힘든 과정에 놓이고 직장 상사로부터 내가 힘든 과정에 놓이기 때문에 직장에서도 결코 좋은 한 해가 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공부하는 학생은 또 선생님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선생님으로부터 좋지 못한 한 해가 되기 때문에 공부에는 진척이 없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강한 사주에는 즉 이런 것이 작용력이 결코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고 나쁜 쪽으로 흘러간다라고 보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편인은 남자한테는 또 장인 어른에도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인 어른과의 나와의 또 불화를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한 해가 된다. 이렇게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이제 비견은 나와 같은 형제, 친구, 동료, 주변 사람이 되는데 주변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형제나 친구, 동료, 주변 사람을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임인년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신강한 사주는 결코 임인년이 좋지 못한 해운이 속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만에 하나 갑인일에 태어난 남자가 신약으로 돌아갔어요. 신약한 사주로 돌아가 버리면은 요 편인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요. 또 인목이 나와 같은 인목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서 신약한 사주는 내년 임인년이 대발복하는 한 해가 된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신약한 사주에는 이렇게 이제 편인이 나를 도와주니까 요 편인성이 나한테 좋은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머니의 도움이 있는 한 해가 되어 어머니 형제로부터 도움이 있는 한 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보면 틀림이 없고요. 문서, 계약, 매매 이런 것이 잘 이루어지는 한 해다. 이렇게 보고요. 웃사람의 도움이 있는 한 해가요. 직장 상사로부터 내가 도움을 받는 그러한 한 해가 되는 임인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공부하는 학생은 선생님으로부터 도움을 받기 때문에 내가 공부하는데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편인성의 육친성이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신약한 사주에는 아주 대길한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남자는 이렇게 이제 장인 어른에도 해당되는데 이렇게 좋은 역할을 된 장인 어른으로부터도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장인 어른한테 좋은 일이 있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이제 비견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 될 때는 형제, 친구, 동료, 주변 사람으로부터 내가 도움을 받는 그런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래서 신약한 남자한테는 내년 임인년이 아주 대발복하는 해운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수생목 받은 요 갑목이 요 지장간에 목생화 화생토로 되어 있네요. 목국도면 편재요, 목생화면 식신이 되죠. 자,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은, 자, 여러분 보세요. 제가 설명하는 거를 목생화, 나무에 꽃이 활짝 펴서 꽃이 지고 나기 열매가 맺으니, 이곳은 바로 이 갑목한테는 재물, 큰 돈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년 임인년 신약한 사주는 대발복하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자로 한번 또 돌아가 봅시다. 여자 갑인일에 태어난 여자분이 만에 하나 주위에서 여건이 좋아서 내가 신강한 사주로 돌아가 버리면은 이 신강한 사주에는 임인년이 결코 좋은 해운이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어머니 형제로부터 내가 힘든 한 해가 될 것이요, 문서, 계약, 매매 이런 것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웃사람으로부터 내가 좋지 못한 형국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직장 상사로부터 내가 질책을 받는 형국이기 때문에 직장에서도 많은 스트레스를 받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공부하는 학생은 선생님으로부터 질책을 받는 한 해가 되기 때문에 공부에는 진척이 없는 한 해가 되는 그러한 한 해다, 임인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여자는 또 즉 사위에도 해당됩니다. 만약에 사위가 있는 분들은 사위와의 나의 관계도 조금은 조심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비견은 시아버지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시아버지와의 불화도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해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 역시 신강한 사주는 내년 임인년이 결코 좋지 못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비견, 즉 형제, 친구, 동료, 주변 사람을 상당히 조심해야 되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에 하나 또 여자도 신약으로 돌아가세요. 신약으로. 신약한 사주는 비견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요, 요 편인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으로서 신약한 갑인일주의 여자도 역시 내년은 대발복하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는 어머니나 어머니 형제가 나한테 힘들게 했지만은 바꿔서 어머니 어머니 형제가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요, 문서 계약 매매건이 잘 이루어지는 한 해요, 웃사람으로부터 내가 도움받는 한 해요, 직장 상사로부터 도움받는 한 해가 되기 때문에 즐거운 한 해가 될 것이며, 공부하는 학생은 선생님으로부터 귀염을 받기 때문에 공부하는 것이 재미가 있고 즐겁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clears throat> 신약한 사주 비견한테는 형제, 친구, 동료, 주변 사람이 나를 도와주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아주 좋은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자 역시 또 이렇게 목생화 화생토, 즉 나무의 꽃이 활짝 피니 재물을 나무의 과일이 주렁주렁 달린 격으로서 부를 누릴 수 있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요 꽃은 하나의 자식도, 식신은 여자한테는 자식도 되기 때문에 자식으로 인해서 기쁜 일도 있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녀 모두 갑인일에 태어난 사람은 내년 한 해가 시작한 사주한테는 사업이 발전하는 한 해요, 능력 발휘를 최대한으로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어 가정이 화합하는 그런 좋은 한 해요. 시험 합격, 취업자, 취업 성취가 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될 수 있는 한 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이제 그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로 잘 흘러가기 때문에 큰 재물을 모을 수 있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신강한 남녀는 좋지 못한 한 해가 되지만은 신약한 남녀 모두 다 내년 임인년이 좋은 한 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제가 갑인일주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성불합시다.